저기 파란 하우스 보이죠?
네.
예. 거기 그, 어, 마을 이름이 알지자 석삼자 지삼리라는 곳인데, 이 지역을 처음 마을을 만든 사람이 역동 우탁 선생님입니다.
음.
우탁 선생님은 단양우씨인데, 에, 단양에서 태어나셔 가지고 벼슬길에 있다가 사신으로 중국에 갔을 때에 중국에 있는 그 천자가 있는 앞에 책이 하나 있는 걸 보니까 너무 좋은 책이라서 천자, 그 천자한테 이 책을 제가 가져가면 안 되겠습니까? 이게 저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니까 천자가 그 책은 우리나라의 보물이기 때문에 가져갈 수가 없다. 그래서 역동 선생님 아이큐가 천재, 만재, 억만재이기 때문에 그 책을 쭉 훑어보고 머리에 다 담았어요.
음.
머리에 담아가지고 와 있다가 벼슬에서 물러나서 자, 자기 고향 단양으로 가신 게 아니고 바로 여기로 왔어요. 저 하우스 있는 마을에.
음.
저게 터를 잡고 이 마을을 처음 만든 분입니다.
음.
그래서 여, 여기 와가지고 두 달 동안 문을 닫아 잠그고 그 책 머리에 든 주역이라는 주역이에요. 그게 주역이라는 책을 다 번역을 해서 작성을 한 겁니다. 책 머리에 있는 걸. 책을 만들어서 임금님께 올라가서 보이고, 이게 중국에서 내가 사신 갔을 때 이런 책이다 하니까, 어, 임금이 참 대단하다.
음.
중국의 보물 주역을 우리나라로 가져왔으니까, 동쪽으로 왔으니까 주역이라는 역자와 동쪽이라는 동자를 해서 호를 역동이라고 호를 주셨어요.
음. 음. 음.
역동 우탁 선생님.
음.
그래서, 에, 주역에서 달통을 하시고 얻은 게, 인간은 도가 있어야 되고, 어, 절제가 있어야, 절조가 있어야 되고, 예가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를 주장하시면서 세 가지가 석삼자, 알지자, 지삼리라.
음.
지금 말 이름 지삼리입니다.
음. 음.
저기가.
음.
그리고, 네. 그리고 여기는 예안 그 국민학교인데, 이 학교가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역사가 깊은 학교예요. 천구백구 년이라 그러면은 일제가 한참 번성했던 강점기거든요.
음.
이때에 여기 이 임하라는 분이, 예, 자기의 그 사제, 사제를 털어서 이 학교를 세운 겁니다.
음.
독립, 독립 후, 후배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예, 이 학교를 자기 사, 사제를 털어서 국가에서 세운 게 아니고, 예, 설립을 했는 학교인데, 역사가 엄청나게 깊은 학교고, 학교가 여기가 한때 예안구공까지 군청 소재지까지 갖는 동네이기 때문에 학생 수가 이렇게 많은 거예요. 예, 보시면은, 예, 한때 학교가 선생님이 오십 년이나 근무한 큰 학교였어요.
음.
이 유서 깊은 학교가, 예, 있던 자리라고, 이렇게 여기 학교 자리예요.
음. 음.
그럼 이 학교는 왜 이렇게 됐는가 하면은, 예, 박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등극하셔가지고 제일 차 사업으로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일 차 사업으로 안동댐을 만들었어요.
음.
안동댐을 만들어서 안동에서부터 차올라온 물이 이 마을을 다 덮게 됐대요. 유서 깊은 마을을. 이게 안동호입니다.
음.
그리고 이 길은 경치가 좋다, 풍광이 좋다, 기분이 좋다, 물론 그렇죠.
음.
그보다는 이유가 선비 순례길이라 그래가지고 여기가 선비가 다니던 길.
음.
그러면 선비가 왜 이리로 다녔나? 이 예안이라는 고장에는 에, 지금도 교과서에 나오는 인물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고등학교 교과서에.
음,
지금 그 퇴계 이황 선생님은 물론이고, 저 아까 우탁 역동 선생님, 그 다음에 고려때 어부사를 지으신 농암 이현보 선생님, 퇴계 이황 선생님, 청포도 이육사 선생님, 저 운동가 시인, 이런 사람이 전부 여기 사람이고, 이 길을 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과거를 시험을 치고 그 알선급제를 해서 금이한양해 오고, 그 다음에 만년의 벼슬에서 물러나 이 길을 돌아오면서 비거래사를 읊으며 고향을 찾던 그 길이고, 요 옆에 예안향교라고 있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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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향교는 조선시대에 국가에서 세운 공립학교입니다.
음.
서원은 사립학교고, 예. 그 공립학교에 우리나라에선 전후 있을 수 없는 과거를 본 사람이, 합격한 사람이 육백여 명이나 나온다는 여기뿐이에요, 우리나라에.
음.
요즘 고등고시 한 마을에 육백 명 나왔다고 어떻게 돼요? 그래서 이 유서 깊 그 많은 선비가 공부하러 이, 이 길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다리 밑에는 그 많은 선비들이 오고 가고 생활했던 그 길입니다.
음.
바로.
음.
그 길을 못내 아쉬워서, 그리워서, 소중해서 그 길 위에 그대로 다리를 놓은 겁니다.
음. 음.
그리고 선비가 다니던 길, 선비 순례길 구 코스 중에 에, 일 코스, 제일 일 코스입니다.
음. 음.
오천 군자리에서부터 시작해서 구 코스 중에 제일 코스 관문이에요. 저리에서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음.
구 코스는 그 청량산 바로 가기 직전에 가송동에 예, 청, 예, 농암종택이라고 있는데, 예, 거기가 제일 마지막 코스예요.
음. 어, 네, 네, 네.
구 코스.
음.
그 유서 깊은 길을 올라한번 걸어 보시라고요.
아, 네.
그리고 어, 또 그때도 잘 아시는 거 하나 또 말씀을 드릴게요.
용암촌.
태조 왕건 아시죠?
네, 네.
예. 태조 왕건이 견훤인데 쫓겨가지고 팔공산 전투에서 폭삭망해가지고, 예, 목숨을 내놓을 지경에 옷을 벗어서, 요새는 말하면 별이 네 개 장군인데, 예?
네. 네.
옷을 벗어서 신진겸 장군이 있는데 차장인데 벗어주고 네가 내 대신 해라.
음. 음.
죽어라 이 말이에요. 죽, 뭐 죽어 꽉 쌓여 있는데 도망도 못 간다.
음.
죽어. 자기는 그 짝대기 한 개 이병 옷을 입고 밤에 서너시에서 탈출을 한 겁니다.
음.
그래서 탈출해 온 곳이 어디야? 안동역이에요.
음.
안동이 뭐, 아니, 뭐.